할렐루야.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도 주 앞에 나와 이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또 귀하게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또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묻고 간구하고 세밀한 음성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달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삼서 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너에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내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오늘 요한 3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한 2서와 마찬가지로 요한 3서 역시 한 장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편지입니다. 요한 3서 역시 이 사도 요한이 보낸 편지인데요. 여기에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1장 1절에 보면은 장로라고 하는 언급이 나오는데요. 장로라고 하는 이 직제가 나옵니다. 물론 오늘날의 우리 교회에도 이 장로라고 하는 직제가 있기는 하지만 좀 달랐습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는 뭐 오늘날과 같은 그런 체계적인 교회 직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이죠. 그래서 당시의 장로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에는 어떤 평신도 리더분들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이때는 거의 목회자에 가까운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당시에 뭐 목회자하고 평신도가 명확하게 이제 나눠져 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초기의 교회에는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이었던 이 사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사도들에 의해서 임명된 집사들이 있었고, 또 그 가운데 이제 또 장로라고 하는 또 교회 리더들이 또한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새로운 직제가 마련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처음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람, 또 성령을 강하게 체험한 사람들, 바로 이제 이러한 사람들이 중심적인 교회 역할을 하고 있다가 이제 세대가 이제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했던 이런 분들은 다 결국은 순교를 하시든 또 나이가 들어서 또 돌아가시든 이제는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회 자체 내에서 이제 리더들을 세워나가는 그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사도들이 직접 임명했던 리더들도 있었겠죠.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이러한 직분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장로라고 하는 이 직분에는 어떤 함의가 들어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연세가 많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죠. 연세가 많다라고 했을 때 장로라고 할 때 영어로는 엘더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것이 그러니까 아닌 것이죠. 이 장로라고 하는 직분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나이가 있어야 아마 임명이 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직분이 별도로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연소한 사람들도 다 뜨겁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체험할 수 있어요. 그것은 맞습니다만은, 그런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성 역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또 뜨거운 성령 체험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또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전부냐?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새롭게 경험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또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은혜를 체험했다라고 해서 그것이 절대적으로 우리의 평생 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시험에 들 때도 있고 또 어려운 도전들을 겪을 때가 있으면서 또 그때 또 새롭게 경험하게 되는 또 하나님의 모습이 있고 내 신앙이 어떤 깊어지는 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당연히 시간이 필요한 일이겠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좀 젊었을 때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점차 이 삶의 경험을 쌓아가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또 방식과 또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요, 조금 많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좀 혈기가 앞서고 내가 하고자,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앞선다라고 한다면 점차 경험이 쌓여지고 연륜이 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혈기를 부리고 내 생각이 앞서고 내 마음이 앞섰다라고 하는 것이 참 어리석은 모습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시행착오들과 실수들을 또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을 반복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좀 더 마음이 유해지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그러한 성품이 생겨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하면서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요령들이 더욱더 깊어지게 되는 거죠. 물론 이것은 이제 제가 <laughs> 말씀드린 것은 모범 답안이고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성숙되어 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경험을 하면 그것이 우리 삶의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우리의 또 귀를 열어서 다른 사람들을 좀 더 폭넓게 포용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을 좀 더 깊게 체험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과 삶의 훈련이 우리 가운데 계속 있어야 연륜이 쌓임에 따라서 이러한 좋은 성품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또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젊은 혈기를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또 이 공동체 가운데서 또 덕이 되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라고 하는 직분은 이 교회의 리더를 말하는 것인데 그것은 이러한 여러 함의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단순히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지금 당장의 능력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다양한 삶의 경험과 또 성품과 이런 것들이, 삶의 자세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또 이 사도 요한의 굉장히 사랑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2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참 많이 암송하는 그런 유명한 성경 구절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성구 액자에도 이 단골로 포함이 되는 그런 글귀이기는 한데 굉장히 은혜스럽고 또 아름다운 이 축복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사도 요한은 우리가 지난번에 영지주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신앙인이 가져야 될 중요한 성품이다라고 하는 거죠. 1차적으로는 영혼이 잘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그러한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것이 정말로 우리 삶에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강건함을 위해서 좋은 것을 먹어야 하듯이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서는 바로 좋은 말씀을 듣고 좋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1차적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그러나 이에 못지않게 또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의 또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또 건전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중요한 삶의 터전이에요. 네.
사실 우리의 나중의 삶은 우리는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또 그때는 우리의 또 다른 삶의 방향성과 역할이 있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이후의 그런 시간입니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고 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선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능력의 중요성을 우리가 또 깨닫고 이 세상에서의 어떤 삶의 사명을 우리가 충분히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문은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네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능동적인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축복의 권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사실은 이 요한서신을 쓸 적은 굉장히 고령의 나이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못해도 한 80세에서 90세, 당시로서는 굉장히 장수하는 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유일하게 또 이 생을 다하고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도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말년에 밧모섬으로 유배되는 고초를 겪기도 합니다. 아마도 요한서신은 밧모섬에 유배되기 전에 썼던 서신 같아요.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이 교회들을 신경을 쓰면서 자신의 할 수 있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열심을 다하여서 권면을 했던 것이고, 또한 이 편지의 문맥을 보건대 자기와의 어떤 관계되어 있는 그런 순회 전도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도 요한이 고령의 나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항상 젊었을 적 사도 바울처럼 다 돌아다니면서 이 교회들을 다 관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일단의 순회 전도자들을 바로 교회들에게 이제 보내고 또 권면의 말씀도 하고 양육도 시키고 이제 이러한 일을 계속해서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도 요한이 보냈던 이런 형제들을 또 귀하게 잘 대접하고 또 그들이 전하는 말에 잘 귀를 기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귀하게 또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 인사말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교회라고 할지라도요, 모든 일이 항상 은혜 가운데 다 이루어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교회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이 선한 공동체를 지향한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는 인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목회자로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러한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지만, 근데 저도 당연히 인간입니다. 이 단에서 내려가는 그 이후부터는 뭐 똑같이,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라고 해서 항상 고상한 생각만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저라고 해서 항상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한결같이 갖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역사하신다는 것, 그 자체가 저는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우리가 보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다 실수하고 시험에 들고 넘어지기도 하고 부인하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인간들을 그래도 써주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말씀을 주시고 끊임없이 변화시키시고, 이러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게 참 감사하고 또 귀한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역자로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이 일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시종 자책감에 둘러싸여서 풀없이 살아가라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아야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망각하고 자신의 생각이 100% 옳은 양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교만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9절에 보시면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이렇게 되어 있죠. 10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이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문제가 되었던 모양입니다. 사도 요한하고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디오드레베가 사도 요한의 말을 권면을 듣지도 않고 사도 요한이 보냈던 그런 순회 전도자들을 아예 그냥 문전박대하고, 또 일부 교회에서는 아유 그래도 우리 요한 선생님께서 보내신 분들인데 우리가 좀 잘 대접하고 함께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또 교회에서 내쫓는다라고 했습니다.
참 어리석은 일이죠. 우리가 사실 보면 이 사도 요한을 한번 생각해보면 사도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 아니었습니까? 네. 사실 그리고 어쩌면 유일하게 이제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으로부터 직접 들은 말을 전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마지막 남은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우리 같으면은 정말 <laughs> 범접하기도 힘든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또 막상 그 우리 마음 가운데 나의 자아가 앞서고 나의 아집이 앞서게 된다면 그런 것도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직접적으로 막 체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듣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그 순간부터 평생 바뀌게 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 그래요. 네, 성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화를 했던 그런 사람들도 다 시험에 빠지고 낭망에 빠져버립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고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거는 그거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목도하면 우리의 삶이 진짜 변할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봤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다. 자기 기준이 앞서고 자기 판단이 앞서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지만 그 은혜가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똑같이 예전과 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앞서는 것까지는 좋으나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네. 교회에서 갈등이 일어나면 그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자기 <laughs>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인데 이걸 어떻게 포기하고 어떻게 타협합니까? 참 두려운 것이죠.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드는 그 생각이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니까 이거는 절대 못 바꿔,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정말로 어리석은 실수를 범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을 우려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한 3서 이것도 굉장히 짤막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내가 너희를 직접 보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다. 답답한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편지를 써도 이게 읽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런 마음이 없다라고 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좀 당장 이거 짤막하게 쓰고 이거 쓰다가 답답해진 것 같아요, 마음이. 그래서 막 이거 또 사도 요한이 어떤 말을 쓸까 열심히 쓰다가 마음이 순간 답답해져가지고 안 되겠다, 내가 여기까지 그만두고 너희를 좀 만나러 가야겠어. 사도 요한도 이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을 향한 절절한 사랑의 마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절에 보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또 짤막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또 귀한, 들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추정하기로는 아마도 그 디오드레베에 의해서 쫓겨난 사람인 것 같아요. 이런 문맥을 보면 이 사람은 좀 이 순회 전도자들을 좀 받아들이자라고 했지만 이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에게 쫓겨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이렇게 좀 특별히 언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뭇사람과 또 진리. 뭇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른 성도들 혹은 사도들이나 뭐 장로들과 같은 교회 신앙 공동체의 동료들을 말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든지 아니면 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든지 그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어떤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 그것과 더불어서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증거되는 그 말씀이 또 함께 어우러지는 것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예. 일방적인 한 곳에서만 진리를 찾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코로나 이후에 혼자서 예배드리고 뭐 이런 말씀 듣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근데 근본적으로 교회 공동체의 중요한 원리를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좋은 말씀도 여기저기서 많이 들을 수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과 더불어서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도의 교제, 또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서로의 어떤 신앙적인 경험, 고백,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눌 때 또 귀하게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진리를 또 얻을 수 있고 어디에 또한 귀를 기울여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의 신앙 공동체 안에서 또 고백이 되어지는 그런 신앙의 경험들에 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과 나의 고집이 먼저 앞서서 입을 먼저 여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그런 성숙한 귀하게 쓰임받는 신앙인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겸손의 마음과 또 들을 귀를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의 생각과 아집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귀를 먼저 기울이고 다른 사람들의 권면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또 일본 선교 여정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여간의 강건함을 또 허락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잘 귀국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월 마지막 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죠. 오늘이 10월 마지막 날인데요. 이제 두 달 정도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두 달, 또 하나님 앞에 신앙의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연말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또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마음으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렇게 애끓는 심정으로 전해주려고 했던 그 메시지를 통해 우리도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또 우리의 아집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하려고 하는 것만은 아닌지 우리가 돌이켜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주변 사람들의 권면에 마음 문을 열 줄 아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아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